TBS discovery 프레임의 pixhawk FC 장착하기 두 번째 영상입니다. 저번 시간에 그 파워 모듈을 장착했고 파워 모듈을 이미 꽂아 놓은 상태고요. 그다음에 이번에는 첫 번째로 ESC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Pixhawk는 오른쪽 위가 1, 왼쪽 아래가 2, 그 다음에 왼쪽 위에가 3, 오른쪽 아래가 4번입니다. 자, 메인 포트 1, 2, 3, 4의 그 방금 말한 그 모터 번호에 따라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른쪽 위에가 1번이니까 1번 ESC 선을 메인 포트 1번에 꽂겠습니다. 꽂으실 때 그 위쪽이 마이너스, 아래쪽이 신호선이 되도록 방향을 그렇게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 아래에 있는 모터 2번 모터를 2번 포트에 꽂으시고, 그 다음에 왼쪽 위에 있는 ESC 3번 모터를 3번 포트에 꽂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 모터를 연결해 주시고요. ESC calibration을 원래 나자 같으면 보통 수신기에 바로 연결해서 하는데, pixhawk 같은 경우는 모터 4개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따로 안 하고 이제 FC에 연결한 다음 calibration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telemetry를 연결해 볼 건데, telemetry 포트가 Pixhawk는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이제 보통 1번에 그 telemetry를 달아주고 2번에는 OSD를 달아줍니다. 일단 저는 1번에 telemetry를 꽂아 볼 거고요. 방향을 잘 보고 이제 꽂아 주시면 됩니다. 위아래 부분을 반대로 꽂으면 잘 안 들어가니까요. 자, 잘 됐고, 그 다음에 telemetry 2번에 OSD, 미니 OSD를 넣어 줄 겁니다. 마찬가지로 방향을 맞춰 넣어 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telemetry 2번에서 그 OSD 전원을 뽑아보지 않고 OSD에는 따로 5V를 따로 넣는 편입니다. 일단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버저를 꽂아주시고요.
그냥 있는 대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뭐 따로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안전 스위치. 안전 스위치를 이제 옆에 스티로폼을 대서 저게 discovery arm 저 구멍에 딱 들어갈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스위치 포트에다 그냥 꽂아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GPS를 달아야 됩니다. GPS는 이제 두 군데를 꽂아야 돼요. GPS라고 써있는 이제 좀 칸이 많이 긴 포트하고, 아래쪽에 보시면 I2C, IEC라고 되어 있는 숫자 2, I2C 이 포트에다가 꽂아주시면 됩니다. Pixhawk는 그 GPS를 두 개까지 달 수가 있기 때문에 위에 보면 serial 4, 5, serial 포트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추가로 GPS를 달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저는 하나만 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수신기를 연결해 줄 겁니다. TBS discovery 상판에는 그 수신기를 연결하기 좋도록 이제 따로 연결할 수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여기에 3핀 커넥터를 납땜해 주시면은 선이 좀 복잡하지 않고 좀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고요. pixhawk 제일 왼쪽 포트 RC라고 적혀 있는 부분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가 위로 올라가게 해서 신호선이 제일 아래로 가게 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Pixhawk는 무조건 PPM으로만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선 한 가닥만 있으면 됩니다. 한 가닥을 이렇게 상판에 연결해 주시면은 선이 조금 더 간소화될 수 있습니다. 장치 연결을 다 한 다음에 이제 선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좀 선이 복잡하기 때문에 이거 뭐 프로펠러나 뭐 이런 곳에 간섭이 나지 않도록 프레임에 맞게 알맞은 위치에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뭐 무게중심도 어느 정도 생각해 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저는 무게중심을 배터리랑 결국에는 짐벌을 이용해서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알리에서 산 좀 약간 저렴한 짐벌을 3D 프린터 활용해서 프레임을 살짝 새로 뽑아서 장착해 볼 예정입니다. 요 검은 부분이 새로 이제 프린터를 인쇄한 부분인데, 원래는 이제 알루미늄으로 된 프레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 떼버리고요. discovery 프레임에 맞게 나온 이 프레임을 새로 인쇄해서 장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짐벌 같은 경우는 컨트롤 보드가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하판 쪽에 딱 위치가 네 군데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달아놨습니다. 볼트 너트 네 군데가 구멍이 딱 맞아 가지고 달았고, 그리고 살짝 아랫부분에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간섭이 땅에 혹시나 모르게 닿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짐벌 랜딩 기어를 하나 출력했습니다. 이것도 3D 프린터로 출력했는데 해가지고 이 네 군데에다가 알맞게 길이가 세 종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맞은 길이를 출력하셔서 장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OSD 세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